예, 오늘 말씀은 새로운 질서라는 어, 제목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뮤지컬 한 친구들 너무 수고 많이 했고요. 우리 친구들도 집중 많이 했었는데 다 집중해서 말씀을 잘 듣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질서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기독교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교회에 나와서 등록을 하는 것, 그렇게 하면 교인이 될 수 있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될 수 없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걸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 우리나라는 운전을 할 때요, 이렇게 중앙선이 있으면은 오른쪽으로 운전을 해요, 왼쪽으로 운전을 해요? 빨리 말해보세요. 어, 아빠 차, 엄마 차 타봤잖아, 그죠? 버스 타고 갈 때 중앙선이 있으면 오른쪽으로 운전을 해요, 왼쪽으로 운전을 해요? 오른쪽으로 운전을 해요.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왼쪽으로 운전하면 그걸 뭐라고 그러죠? 역주행이라 그래요. 대형 사고가 납니다. 접촉 사고가 나면 괜찮은데 대형 정면 충돌하면 누군가 죽어요. 큰 대형 사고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미국이나 유럽 대다수의 나라들이 이렇게 차, 자동차는 오른쪽으로 우측 통행을 해요. 그런데 왼쪽으로 달리는 나라가 있다 없다? 있어요. 어떤 나라인지 아세요? 일본이 있고 또 영국이 그래요. 일본 또 다른 나라가 또 있겠죠. 일본에 가면 자동차를 운전할 때 중앙선이 있으면 왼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국제면허, 운전면허증이 있지만 일본이나 영국을 한번 갈 때 절대 운전을 함부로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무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늘 가던 대로 사람은 가게 돼 있어서 큰일 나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오른쪽으로 운전을 해야 안전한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일본 가서 운전을 하거나 영국에서 운전을 할 때는 왼쪽으로 운전을 해야, 다시 말해서 그 나라의 다른 질서를 지키면서 살아야 안전하고 목적지까지 갈 수 있다 이겁니다. 아시겠어요? 새로운 질서가 있어요. 새로운 질서가. 일본에 간 사람은 일본의 질서를 지켜야 되고 한국에 사는 사람은 한국의 질서를 지켜야 돼요. 예수 믿고 기독교인이 되는 것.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된다는 건 뭐냐면 그냥 교회 나와서 앉아서 헌금 내고 예배 듣고 있는 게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뭔 줄 아세요? 예수님이 왕이신 나라의 시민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왕인 나라의 시민이 되어서 그 나라의 질서를, 새로운 질서를 지키면서 사는 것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에요. 예, 여러분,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나라는 이 세상 나라와 다른 질서가 있어요. 그 질서를 지켜야 안전하게 여러분이 원하는 데까지 도착할 수 있고 아무런 사고 없이 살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 나라에서 주는 혜택도 누릴 수가 있어요. 우리 팔 절 마지막에 보니까 다 까먹었죠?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 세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보이느냐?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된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 때 때로는 속이는 것 같아요, 우리가. 왜 그런 줄 아세요? 천국을 이야기하거든. 예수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하거든요. 꼭 사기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속이는 것 같지만 그게 사실이란 말입니다. 그게 참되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무명한, 이름도 없어요. 예, 존재감이 없어. 그런데 진짜 유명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치 없이 죽은 자 같지만 그 영혼이 펄펄 살아있는 사람. 영적인 눈으로 보면 진짜 예수님 나라에 속한 그 질서대로 사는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이고, 그러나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이 세상의 질서만 그대로 지켜가는 사람은 이게 곧 죽은 사람인 거예요. 그렇다는 겁니다. 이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는 존재감이 없는 사람. 그런데 하늘나라, 예수님이 왕으로 계신 나라의 시민이 볼 때는 그 사람은 살아있고 유명한 사람, 부유한 사람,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 어른들은 이천이 년 월드컵을 기억할 거예요. 강렬하게 기억이 날 겁니다. 여러분, 그때 안 태어난 사람도 있을 거고, 그때 막 태어나서 포대기 쌓았고 이제 기저귀 차고 있는 사람들이 대, 대부분일 거예요, 전부 다. 자, 그런데 그때 감독이 누구였죠? 그때 감독을 여러분들 잘 모르죠. 여러분 태어날 때 여러분이 한참 오래 전. 근데 그때 히딩크라는 감독이 있습니다. 네덜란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한국 축구를 완전히 뒤바꿔놨어요. 그런데 이 히딩크 감독 옆에서 축구 코치를 한 사람이 있어요. 한국 몇, 몇 명의 코치가 있었는데 그 중에 박항서라는 축구 코치가 있었습니다. 그분이 나중에 대한민국 축구 뭐 감독도 되고 했는데 별로 빛을 못 봤어요. 어쨌든 한국에서 그렇게 유명하지가 않아. 그런데 작년 시월 달에 그분이 베트남으로 갔어요. 베트남으로 가서 베트남 국가대표 축구팀의 이 감독이 됩니다. 그리고 막 훈련을 시키고 이렇게 해, 해가지고 작년 말인지 올해 초인지 아시안컵 그 축구대회가 있었어요. 에이에프씨 다시 유 이십삼 그래서 언더 스물, 한국 나이로 스물네 살 이하 팀으로 구성된 아시아 전체가 이 겨뤄서 싸우는. 자, 그런데 베트남이라는 나라는 축구가 피파 랭킹 백십이 위예요. 백십이 위. 어디 가서 명함을 못 내밀어. 그러니까 싸우면 다 지는 거예요, 그냥. 그런데 이 박항서 감독이 그쪽으로 가서 훈련을 시킨 거예요. 우리나라가, 우리나라도 봤거든요. 다시 당연히 아시안컵 이 에이에프씨 그 큰 경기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정말 국가대표급 친구들이 다 나, 친구들이에요. 그 선수들이 다 나가가지고 싸웠어요. 몇 등 했는지 아세요? 사 등에서 사 등. 네. 저도 이 에이에프씨 이거 잘 몰라갖고 월드컵밖에 모르, 월드컵은 전 세계, 그 나이 이름 안 따지고 전 세계 다 이렇게 하는 거고, 에이에프씨 이거는 이제 아시아에서만, 아시아만 이렇게 하는 거. 아시아가 되게 넓어요, 여러분 생각, 생각보다. 제가 잘 몰라가지고 어, 그 축구 선수한테 전화를 했어요, 어제. 네, 축구 선수한테 그 뭐 있거든요, 우리 층에. 그래서 전화해가지고 물어봤어요. 에이에프씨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 했더니, 아, 이건 그건 뭐고요. 굉장히 큰 경기고요. 우리나라는 몇 등 했냐 했더니 사 등 했다. 사 위. 네, 사 위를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피파 랭킹 훨씬 더 위거든요. 사 위를 했어요. 베트남은 아, 그 예선 탈락을 하거나 예선 본선 들어가서 한 일, 이 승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이 박항서 감독이 가가지고 완전히 팀을 바꿔놨는데 결승에 진출한 거예요. 네, 결승까지 진출해가지고 아쉽게 졌어요. 그 우즈벡하고 해가지고 아쉽게 졌거든요. 그런데 그때부터 이제 박항서 감독이 국민 영웅이 된 거예요. 우리나라 옛날에 히딩크 감독 하면은 한국 사람 이름도 지어줬어. 히딩크니까 이름을 하동구라고, 저분은 하동구다. 이름, 한국 이름을 아예 부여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명예 한국 시민권을 줘야 된다. 그리고 국민, 대국민 영웅이었어요. 근데 지금 이 박항서 감독이 그 나라에서, 베트남에서 거의 국민 영웅이에요. 그냥 뭐 영구, 뭐 시민권을 줘야 된다. 그리고 지금 그 사람 때문에 베트남 사람이 고맙습니다 말을 다 배웠어요. 전 국민이 다 알았어요. 이제 한국 나라 말을. 한국 사람 지나가면 고맙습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면서 그냥 고맙습니다 하고 다니고 전부 오토바이 타고 가면서 그냥 막 돌리고 뭐 박항서 박항서 막 외치고 막 이렇게 하고 있어요. 우리 한국에서는 무명해요, 그분이. 근데 거기서 유명해요. 예, 여러분 이 땅에서 살 때 여러분 한 백 살 정도 살면 다 죽어요. 그런데 영원히 살 나라, 거기서 유명해질 수 있어요. 이 땅에서는 아무도 몰라줄 수 있어. 그러나 그 땅에서는 정말 유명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질서대로 살아야 돼요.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의 질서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세상에서는 스펙이 좋아야 되고 뭘 잘해야 되고 인정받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남보다 내가 속여서 뭘 좀 더 잘해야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의 질서입니다. 그렇게 하면 좀 잘 살 수 있어요. 맞아요. 그런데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여러분은 그 질서대로 살지 않습니다. 어떤 질서대로 살아요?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라는 거예요. 양보할 수 있고요. 섬기는 것이 내가 대접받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거예요. 이게 그 나라의 질서입니다. 내가 부유해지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남을 부유하게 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게 그 나라 질서예요. 근데 그 나라 질서대로 살면 이 땅에서도 부유하게 살 수 있어요. 정말 신기해요. 이 땅에서 아무리 행복하게 하려고 행복 추구권을 막 법으로 제정하고 막 인권을 제정해서 내 인권을 찾으려고 하면 행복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그런데 남을 행복해 주려고, 행복하게 해주려고 하고 내가 하나 더 먹으려고 하는 것보다 남한테 하나 더 주려고 하게 그렇게 살다 보면 이상하게 내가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게 그 나라의 질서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교회만 다니는 거 훌륭해요. 그런데 정말로 훌륭한 것은 그 나라 질서를 지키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늘나라의 질서를 사, 지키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마치 일본에 갔는데 여전히 차도에서 오른쪽으로 운전을 하면 무지무지하게 위험하게 살아갑니다. 원하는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안전하지도 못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자리에 다 앉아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지키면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입니까? 그 나라의 질서를 지키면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기도하고 어, 마치려고 했는데 어, 우리 일 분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나라 질서를 지키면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내가 이 땅에서 학교에서 배운 그 질서대로 살아가야 되겠지만, 그러나 정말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왕으로 있는 그 나라 질서를 지키면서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져주는 사람, 또 내가 부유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남을 부유하게 해주는 사람, 내가 어, 대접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친구를 대접해 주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한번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어, 합심해서 우리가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나라에 있는 예수님이 왕으로 계신 그 나라의 질서를 지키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박항서 감독이 이 나라에서는 유명하지 않았지만 정말로 베트남에 가서는 유명한 어, 영웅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서는 잘 몰라주고 또 때로는 예수 믿는다고 아무런 가치 없는 것에 기도하는 것처럼, 가치 없는 것에 우리의 시간을 투자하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겠지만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하늘나라의 질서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아버지 하나님 저 천국의 질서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내일부터 학교를 가서 공부를 하고 시험을 준비하고 또 진로를 위해서 달려갈 텐데 하나님, 우리 하늘나라의 질서대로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의 질서, 이 세상이 말하는 그것들을 얻고 따내기 위해서 공부하고 노력하고 훈련하고 연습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질서대로, 세상이 알지 못하는 그 질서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